티비 안녕하세요. 티비 우즈베키스탄입니다. 제가 지금 바닷가에 왔는데요. 뒤에 태평양 바다가 보이시죠? 타슈켄트에 바다가 있어요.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어, 타시모리라고, 그 우리가 해자가 들어가면 육지와 육지 사이에 있는 어, 물을 어, 해를 쓰잖아요. 동해, 우리가 뭐 쉽게 말하면 바다 이런 걸 갖다가 어, 뭐 서해, 지중해 이런 육지와 육지 사이에 있는 그 바다를 그걸 러시아어로도 모리에라고 그래요. 모리에. 그리고 이제 대양, 우리가 아케안, 우리가 태평양, 뭐 대서양 이런 거는 어, 아키안이라 그래요. 인도양을 뭐 인디스키, 어? 아틀란티스키 이런 식으로 아키안이라고 하는데, 지금 타슈켄트 근처에 가면, 그래서 타슈켄트에 있는 타시모리에는 사실은 바다가 아니고 어, 좀 규모가 큰 저수지예요, 저수지. 근데 그 저수지를 어, 우리가 모리에라고 하죠. 그래서 우즈베키스탄은 아시겠지만 이중 내륙국이라서 어, 바다가 없으니까 우즈벡 사람들 중에 평생 바다를 못 보고 어, 생을 마감하는 사람이 아마 한 삼분의 이 이상 아니면은 뭐 사분의 삼 이상 될 것 같아요. 근데 우리는 삼면이 바다니까 뭐 바다를 본다는 게 그렇게 특별한 일은 아니긴 한데, 우즈베키스탄 이제 타슈켄트에서 바다가 보고 싶을 때는 타슈켄트에서 차로 한 시간 반 정도 가면 타시모리에라고 있습니다. 그, 그, 그 해안가에, 모리에니까 해안가에 이런 방갈로 같은 것도 있고, 그리고 수영장이 따로 갖춰진 펜션 같은 것도 있어요. 그래서 저도 어, 직원들과 한 두 번 정도 어, 야유회 겸해서 타시모리에를 가본 적이 있는데, 타슈켄트에서 좀 지루하고 물이 좀 보고 싶으면 타시모리에 가서 어, 그 뭐죠? 노, 노젓는 배, 노젓는 배를 타고 그 타시모리에 한복판에 가서 거기서 수영을 해도 괜찮습니다.
옛날에 저희가 갔을 때는 뭐 바나나 보트도 있고 그랬는데 지금은 저도 안 가본 지 오래되고, 그리고 이제 수위, 수위도 많이 좀 줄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어떤지 모르겠지만 한번 타시 모리에를 한번, 어, 가보시기를 권해드릴게요. 이제 저는 숙소로 들어가야 되니까, 어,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어, 여기는 태평양입니다.